처음에 나온 거 뭔지 아냐? 나 그때 우리 공부할 때 갑자기 나 퇴근했는데 너희들이 갑자기 진주야 똥집 먹으러 가자. 똥집을 생으로 먹을 수 있어? 내가 이렇게 말했 이렇게 딱 말했던 것 같아.
나도 얘가 이야기했어. 똥집을 생으로? 그랬는데 목포에 많이 있대.
응. 아무리 찾아봐도 목포에만 있고 그 택배도 안 해줘.
어, 택배 이야기도 맞아.
똑같이 말했던 것 같아.
어,
이렇게 똑같이 말해줬어.
응. 무조건 와서 먹을 수 있는 거야.
똑같이 말해줘가지고.
그래서 온 거야. 근데 여긴 아무것도 없잖아.
여기 근처 없어?
대전은 하나 있어. 성심당.
아, 나는 그거 두부 두루치기 너무 먹고 싶어.
왜? 선 뭐야? 어? 선 뭐야? 두부 두루치기 먹고
두부 두루치기가 너무 먹고
두부두루치기 서울에도 있는 거 아니야? 근데?
두부
아니, 아니,
너 약간 지역마다 두부두루치기 맛집.
두루치기는 어디 가도 그거는 니네 집 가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아니, 아니. 그게 대전에서 진짜 유명한 거예요.
아,
지금 의자 귀엽다. 29살 아니에요.
9살이에요.
9살. 29 아니고 9살. 진주야 할 수 있어.
근데 이런 거 찍는 거 있잖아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 거 아니야?
네가 보여주는데 야 중심은 잡아줘.
어? 그냥 등을 이렇게 기대면 안 돼. 왜냐면 프레임 밖을 벗어나거든.
너는 이 상황에 들어가 있어.
갇혔어.
이게 연예인이다.
어?
연예인. 왜?
그 양념곱창.
<laughs>
아니 근데 이렇게 보여주면 뭔지 아냐고.
아, 뭐 말하는 이거 생닭발이에요.
자막 자막 자막.
<laughs>
근데 알지? 보는 사람 해봤자 우리 친구들밖에 없어.
우리만 대놓고 하는 거야.
우린 너무 대놓고 하는 거야.
<laughs> 우리 약간 관종력 있다니까 우리가.
나는 밴드하러 서울 가.
근데 나도 하는 줄 몰랐대. 나 나오기 전에 그냥 취미로 피아노 치는 줄 알았어. 근데 내가 그래서 아닌데. 보여줬고 다 알아서.
우린 유튜브 할 건데. 우린 개씹 관종인데. 소심한 관종 할 거 다 하는 애들. 근데 숙취가 좀 없어야 되는데 숙취해소를 먹어야겠다 이러면 윤정아 왜 덜 먹을 생각은 안 하는 거야? 그런 생각은 없어.
일단 다음날 약으로. <laughs>
약으로 숙취를 없앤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덜 먹을 생각은 없는 거지. 그래, 운동을 해야 되면 조금
조금 이 세상에 좀 정신 놓고 살아야 돼.
그래, 야, 주말마다 정신을 놔야지.
야, 금토 정도인데.
맨날 정신 잡고 살 수 없어.
평일에 술 마시니까 정신 놓을 수 없어.
아, 정신 한 번 놨는데, 안 돼, 안 돼.
큰일 나.
한 시간 자고 출근한 거. 나 그 이후로 절대 안 해.
와, 그거
아, 나도 평일은 안 하고.
아,
주말 아니면 금요일.
무조건 금토에만 술을 개같이 먹어야 돼.
나도 금토만, 금토만. 뭐라 말할 거야.
근데 내가 진짜 그 외국에서 프라하랑 이런 거 찍은 거 우리 엄마 아빠 아직도 봐.
아, 진짜?
나도 가끔 알고리즘 걸려가지고 이거 올라와.
아, 계속 쓴대.
아, 그래? 아, 팔로우를 해놔야겠다, 지금.
보진 않는데, 근데
그래서 나 고등학교 애들도 가끔 계속 뜨면은 가끔 봐.
미리 보기도 보거든.
이름 뭐라고?
언뜰 윤남.
언제 있나?
언젠간 뜰 윤남.
언제 뜰지 모르는 윤남. 이때가 나 그거잖아. 수술 전에 눈이잖아. 애가 굉장히 순해. 애가 진짜 순하게 생겼다.
지금도 그닥 세진 않아.
근데 이거 진짜 봐. 너 진짜 순할 거야, 나.
응. 나도 주먹 들 수 있어.
나 좋아.
얘 주먹 훨씬 큰데?
야, 너.
<laughs> 내가 좀 더 단단해 보이지 않아?
너 주먹이 좀하네.
야, 이게
야, 아니야, 너 이렇게 보면 내가
더 단단해 보이지 않아?
아니, 이거 봐, 이거 봐. 아,
아플 것 같지 않아?
네, 쓸 거 많이 없을 것 같아.
응?
쓸 거 많이 없을 것 같아.
그래도 몇 포인트씩 나올걸?
그리고 처음이잖아.
어.
한 3분만 올리면 내가 그냥 돈 벌 것도 아니야.
진짜 없으면은 임팩트가 줄만한 게 뭐 있을까?
그냥, 근데 내가 보잖아? 그러면 내가 보는 애들도 그냥 브이로그인데 그냥 재밌는 애들이 있어. 계속 보고 싶은 애들이 있어.
음.
걔네는 그냥 특별한 거 없거든.
구도랑 그런 건가? 그것도 아닌 것 같고, 약간 필터? 이거 필터 씌운 거야?
이거 주면 안 돼?
이 상태는 조금,
근데
이거 조금.
모든 장면에서 이거는 한 몇 초? 30초? 1분밖에 안 나올걸?
왜 없지?
누가 다 마셨냐?
왜 없지?
근데 약간 우리 생각보다 많이 놀아가지고 이거 남겨놓으면 재밌을 것 같긴 해.
진짜 많이 놀아.
어, 남겨놓으면.
왜냐면, 아, 내가 그게 어디냐면, 그렇게 멀리 떨어져 사는데 이렇게 자주 보기 진짜 힘들더라고.
이제라도 남기는 게 어디야?
그게 진짜 힘들어, 우리만.
아니 근데 되게 근데 생각보다 근데 많이 보이는 건 아니야. 너가 처음 봤을 때 되게 많이 보였을 것 같은데.
그 자세는 처음 봐.
나 할 수 있어.
어, 아니 반대 아니야.
하나.
아니 아니 아니.
아니, 나 할 수 있어, 나 할 수 있어.
오! 손이 굉장히 불편. 이거 보세요. 손이 이만큼 불편.
어쨌든 우리는 떨어져 사는 거기에는 자주 본다.
어, 왜 갑자기 이야기가 글로 가지?
맞아. 우리가 같은 서울 내에 살았다? 그냥 집 같이 구했어야 돼.
아, 그냥 우리 약간 전세금 모아 모아 뭐 모아.
그냥 이런 느낌이었을걸?
야, 누가 대출 받을래?
어. 그냥 한 명이서 대출 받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월세 이렇게 나오면 딱 백방 백이 100% 나왔다.
<laughs>
우리끼리 서울에 살았어.
아니면 전세금 모아가지고 그냥 월세 내는 게 봐봐.
우와, 야, 나 진짜 별로다. 좀 나 흉내내.
어,
야, 너 징그러워.
좀 별론데?
네.
어, 근데 봐봐, 봐봐, 봐봐.
진짜 이거 해봐.
근데 생각해보니까 왼손잡이가 잘 모르더라.
난 이거 처음 알았는데.
왜 처음 알았어?
미안하다 해.
미안.
눈을 마주치면서 진심으로 미안하다 해야지.
야, 나 당했,
아니, 내가 이렇게 밥 먹을 때마다 진짜 많이 고민하는 자리에 놨는데 그것도 몰랐단 말이야?
<laughs>
나 밥 먹을 때는 왼손을 무조건 먹거든.
미안해. 나 진짜 몰랐어.
이게 내가
나한테 미안하면 안 되지. 얘 왜 나한테 미안하대?
미안해. 오, 진짜 몰랐어.
3 hours later.
이거는 누군데? 도착했지?
망가진 빠에야 최고가 되겠어.
야, 그러면 난 영 모르겠다. 야, 너 망가져? 나도 망가져.
아, 배불러.
행복했어. 남이 일로 와. 남이 일로 와.
그냥 yunnami 윤남 그 중기청 중기청 중기청.
아, 이거 갖다 버린 거잖아. 이거 갖다 버리자, 이거. 갖다 버리자.
아, yunnami 뭐야?
주머니 없어, 안 돼.
너 하나 할래? 진짜 나 들고 갈래? 나 다.
응.
진지야, 왜 바닥에서 자는지 설명 좀.
어떡해? 근데 우리가 해장을 하러 가면 맛을 잘 못 느끼니까 아싸리 토요일에 미리 해장하는 <laughs> 원병대면 너네 내려오자.
해장할 때 맛을 못 느껴?
이 술 먹고 나면 미각이 조금 그렇게 둔해지잖아. 그렇기 때문에 응. 난 그렇던데. 음식이 별로 맛이 없어.
이건 무슨 맛이었어?
삼겹살 맛.
<laughs> 그대로 있는데 니가?